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 김다현 양의 성공 스토리와 그녀가 지역사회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다현 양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포항과 영남 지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으며 그녀의 예술적 성장과 선한 영향력은 지역사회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장 과정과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와 문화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김다현 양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지지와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김다현 양의 이름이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그녀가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면서부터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트로트 장르에 깊은 애정을 보였으며 무대에서 보여주는 재능과 성숙한 감정 표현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감성을 완벽하게 담아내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대중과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김다현 양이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성공을 거두게 된 배경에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개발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만 의존하지 않고 수많은 시간을 보컬 연습과 무대 퍼포먼스에 할애하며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그녀의 성실함과 열정은 단순한 노력 그 이상이었으며 이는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포항과 영남 지역을 비롯한 전국적으로도 큰 이슈가 되었으며 김다현 양은 어느덧 지역사회의 자랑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성공은 음악적 성취를 넘어 지역사회와 문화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포항시와 영남 지역 주민들은 김다현 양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녀를 통해 지역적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녀의 활동은 지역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의 성공이 단순한 개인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에는 그녀의 선한 영향력과 따뜻한 마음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지역 주민들과 함께 나누며 포항과 영남 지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지역사회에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 양은 포항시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지역의 명성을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지역 주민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며 그녀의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는 더욱 활기를 띠게 되었습니다.
포항시와 영남 지역은 김다현 양의 성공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녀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지역 주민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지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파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김다현 양의 선한 영향력은 특히 어린 세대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겪은 어려움과 도전을 통해 얻은 교훈을 나누며 젊은이들에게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삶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은 이를 통해 젊은 세대에게 꿈과 열정을 심어주는 긍정적인 롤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의 성공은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단독 콘서트와 다양한 행사들은 지역 관광 산업과 문화 산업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콘서트는 포항과 영남 지역에서 큰 인기를 끌며 지역 주민들과 외부 관광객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상권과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지역 문화 산업의 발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의 티켓 판매와 같은 프로젝트들은 그녀의 경제적 가치를 증명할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그녀의 인기를 실감하게 하고 있으며 이는 지역 상권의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김다현 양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그녀의 성공이 지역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확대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다현 양은 지역 사회의 자부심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포항과 영남 지역 주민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었으며 그녀의 활동을 통해 지역 사회가 더욱 활기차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공과 지역 사회에 대한 헌신은 포항과 영남 지역의 문화적 자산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으며 이는 지역 사회와 지방자치단체가 더욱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김다현 양의 성공은 단순히 현재의 성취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미래에도 큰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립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그녀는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 도전하며 팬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저는 항상 다양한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저의 목소리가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밝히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다현 양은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지만 그녀의 꿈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성공이 기대됩니다. 김다현 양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과 함께 성장하는 예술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녀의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서 지역사회와 국가 차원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녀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김다현 양의 성공은 단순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바탕으로 포항과 영남 지역을 비롯한 전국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지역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지역 경제와 문화 산업, 그리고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 이어갈 것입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통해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은 지역 사회뿐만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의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이 행복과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김다현 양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도전과 열정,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통해 지역사회와 더불어 성장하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밝은 에너지를 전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하며 김다현 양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